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이더리움네임서비스 코인이 상장 이후에 사만 이천 원 고가에서 팔월 초 이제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에 대한 부분과 비트코인이 사만 구천 달러까지 무너지면서 이만 오백 원까지 어, 낙폭을 확대를 했는데요. 자, 오늘 이만 삼천 원 위로 장대 양봉의 상승 반전의 캔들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자, 이제는 이제 추세 이탈로 인한 낙폭을 극복하고 상승 구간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의견 드리도록 하겠고, 그 관점에서 오늘 매수가 지지선 목표가 전략 분석해 드릴 거니까요. 물려 계신 분들께서는 추가 매수 관점에서, 미보유자분들께서는 저점 매수 관점에서 오늘 영상 잘 이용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이더리움네임서비스 코인에 대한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 빠르게 수익을 챙길 수 있도록 요즘에 어떤 코인들을 추천드리고 있죠? 바로 솔라나 코인, 단타 코인들에 대한 전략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최근 이제 암호화폐 시장에서 이제 러시아가 채굴을 금지하고 암호화폐 규제하는 방안들을 어, 이제 처리를 했었는데, 그걸 번복하고 다시 암호화폐 비트코인 채굴 합법화, 국제 결제도 허용하겠다라는 입장을 밝히면서 지금 비트코인과 알트코인들의 불기둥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던 솔라나, 솔라나 코인 같은 경우도 자, 삼 일 만에 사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이제 기록을 했는데요. 자, 타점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이슈로 무너졌다가 저점 찍고 반등하는 이중바닥의 공략을 했는데, 이제 삼 일 정도 시간이 지나서 약 사십 퍼센트 상승으로 귀결이 됐고요. 그리고 한 번 더 무너졌다 반등한다면 밑꼬리 타점이 이중바닥이 혹은 삼중바닥 자리가 저점 매수 진행하기 좋은 타점이니까 이런 구간들, 네, 수익 타점, 네, 계속해서 우리 추천 코인으로 공략해 나갈 예정이니까요. 어, 지금 급등 나오는 상황에서 어떤 코인들을 매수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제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어, 이번 주 이제 시세 나오는 구간에서 눌림목 구간에서 반등 나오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 같이 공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삼 칠사팔삼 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계좌 승진할 수 있는 코인들 문자로 같이 보내드릴게요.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이번에 만들어진 저점과 고점과 저점의 변곡을 토대로 이제 목표가 전략을 세웠을 때, 자, 이만 팔천칠백 원 가격의 저항이 이제 돌파가 중요한 상황이다. 그리고 그 캔들을 돌파하면 삼만 이천 원, 그 다음에 삼만 칠천오백 원, 그 다음 상방이 대략 사만 삼천 원, 이렇게 이제 목표가 전략 세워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과거에 이제 폭락 이후에 이 박스권 등락을 반복해 나간다면 어디서 여러분들 매수해야 되는지는 지금 명확하게 나와 있는 상황이니까요. 네, 일단은 목표가 먼저 제시해드리면 이만 팔천 원짜리 뚫어내고 추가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자, 목표가 삼만 이천, 삼만 칠천오백, 그리고 사만 삼천 요렇게 이제 전략 세워드리도록 하겠고, 어, 일단은 시세 분출 눌림목, 시세 분출 눌림목, 시세 분출 구간에서 이만 팔천, 삼만 이천, 삼만 칠천, 사만 이천 요렇게 이제 상방 열려 있다. 네, 이렇게 목표가 전략 세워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임의적으로 지금 파동을 그려보면, 자, 이런 식으로, 네, 바로 쭉 가는 그림보다는 이제 삼만 이천 꺾이면 매도했다가 눌림목 다시 잡아서 상승 보시고, 꺾이면 매도했다가 눌림목 다시 잡아서 수익 내는 전략 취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단기적 관점에서 지지선 점검을 해보면, 자, 이제는 이만 원, 이만 삼천 원까지 빠지면 여기는 이제 저점 매수 기회로 여러분들 잘 활용해 가시면 되고, 자, 단기적 관점에서는 오 분 봉상 거래량 터지고 밑꼬리 달고 반등 나온 자리가 대략 이만 육천 원짜리이기 때문에, 자, 단기적 관점에서 일 차 지지선은 이만 육천 원짜리를 깨지 않고 반등하며 홀딩 단타, 그리고 여기를 깨면 낙폭 확대할 때 이만 삼천, 이만 원에서 눌림목 저점 매수 기회 잘 노려보시기 바라겠다. 이렇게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 코인의 매매 전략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자, 실시간 매수 매도 타이밍 같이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 코인의 눌림목 반등할 때 공략하고 삼만 이천 돌파 여부 체크, 뚫어내면 어디까지? 삼만 칠천오백 원, 그 다음에 뚫어내면 사만 삼천 원까지 현재가 대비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이상 폭등 가능성 열려 있으니까요. 이 우상향 추세의 파동 잘 이용해서 여러분들 성공적인 투자 수익 극대화 전략 상승장에서 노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폭락장 이후에 대다수 코인들이 저점에서 강하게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팔월 칠일 오늘의 코인으로 이제 리플 코인 칠백이십삼 원에서 이제 공략을 권고 드렸는데, 자, 공략하고 또 하루 만에 이십육 퍼센트 정도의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제 에스이씨와의 전쟁도 이제 과징금 이십억 달러를 에스이씨 쪽에서 요청을 했는데 재판부에서 일 점 이오억 달러 수준의 과징금을 부과하면서 사실상 리플의 승리로 이제 결, 결론이 이제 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상황, 상황은 에스이씨가 항소하느냐 아니면 이를 받아들이느냐가 뭐 중요할 것 같은데, 어쨌든 리플을 포함한 이제 알트코인들, 비트코인들, 네, 전방위적으로 지금 상승 나오고 있는 상황이니까요. 어, 혹여나 제가 보유하고 있는 코인 물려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어떻게 추가 대응해야 되는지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도 문자 남기셔서 실시간 전략, 추가 전략 함께 공부해 가시기 바라겠고, 그리고 리플 코인처럼 하루 만에 크게 수익 챙길 수 있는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 함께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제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네, 여러분들 계좌 승진시킬 수 있는 급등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 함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